주인공 차지훈은 오 년차 직장인입니다. 오늘도 축축한 지하철에 몸을 싣고 출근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일에 치이고 야근에 치이고 퇴근 후 치킨에 맥주, 떡볶이가 삶의 낙인 주인공. 그런 주인공의 삶은 이혼남이자 독설가, 밥 따위 같이 먹지 않는 자진왕따에 결벽증 환자인데 잘생기고 키까지 큰 회사 상사 강시우가 끼어들면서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옆자리라 불편하기만 했던 직장상사 강책임, 찍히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큰 프로젝트를 함께 맡게 되면서 둘 사이는 점점 돈독해지는데요. 퇴근 후 술도 한잔하고 선톡이 오기도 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톡을 나누고 웃음이라곤 모르는 줄 알았던 사람이 지훈 앞에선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건 삼기는 중인가 아니면 나만의 착각인가. 이러는 와중에도 지훈에겐 생각나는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십 대 시절 실패한 연애의 부산물 전남친 조가을. 역시나 얼굴 천재입니다. 지훈은 얼굴을 많이 봅니다. 삼십 대에야 첫 앨범을 발매하는 불안정한 아티스트입니다. 지훈은 가을의 자유로움에 끌렸지만 반대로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결국 헤어졌죠. 하지만 지훈은 가을에게 아직 마음이 남아있습니다. 어, 끊어내고 싶어도 끊어지지 않는, 이제 정인지 미련인지 헷갈립니다. 그리고 가을은 힘들었던 시절 곁을 지켜준 지훈을 잊지 못하고 계속 찾아옵니다. 내일도 출근은 오 년차 직장인 차지훈과 회사 최고 까칠남의 이혼남 강시우, 그리고 자유로운 아티스트 조가을의 삼각관계 로맨스 웹툰입니다. 사랑을 실패해본 삼십 대 연애는 어떨까? 어, 내일도 출근은 그 물음을 답해주는 웹툰 같습니다. 삼십 대가 되면 다들 노련한 여우가 되어 있죠. 사냥감을 놓치지 않는, 자신의 감정에 확신이 들면 다들 망설이지 않습니다. 훅훅 들어오는 강책임의 모습들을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십 대, 이십 대의 답답한 연애 이야기를 보다가 보시면 재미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의 연애 이야기도 나오니까 한번 봐보세요. 구원이 개색. 그리고 연애 이야기는 현실적이지만 남자 주인공 얼굴은 비현실적입니다. 얼굴만 보고 있어도 기분이 풀립니다. 개인적으로 단점이 있다면 강책임 시점에서 바라보는 지훈의 모습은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훈에게 빠지는 과정, 감정을 잘 모르겠어요. 많이 생략된 느낌입니다. 단순히 옆자리라서 강시우 말에 따르면 일을 잘해서인데 어, 역시 직장 로맨스라 그런지 일이 중요한가 봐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또 전남친을 끊어내지 못하는 지훈의 모습도 계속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매달리는 가을이도 이해가 안 되고요. 단순히 삼각관계를 위한 장치 같았어요. 하지만 로맨스 맛집이라 불리는 맥킨 스튜디오니까 어, 마무리도 잘할 거라 믿습니다. 여기까지 내일도 출근이었습니다.